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가을이 지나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럴 때 또 옷 쇼핑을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패션하울 영상입니다. 요즘 예쁜 옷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력이 또 미친 듯이 올라가지고 옷 쇼핑을 좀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도 너무너무 예쁜 니트, 아우터, 데님 다양하게 열세 가지 옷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최근에 감기에 걸려가지고 아직 좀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데 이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정말 알차게 준비를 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니트입니다. 제가 하늘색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보자마자 바로 결제를 해버렸는데 딱 제가 좋아하는 뽀용한 하늘색 색감의 니트예요. 근데 이게 또 핏이 너무 괜찮아요. 엄청 여리여리해 보여요. 브이넥인데 이렇게 쇄골 라인이 살짝 보이는 디자인이어가지고 더 여리해 보이더라고요. 또 엄청 파여있는 디자인은 아니어가지고 불편하지 않게 입을 수 있고요. 근데 이게 도톰하진 않고 살짝 후들후들한 얇은 재질의 니트예요. 그래서 요즘 같은 날씨에 단독으로 입는 거는 좀 추울 것 같고 폴라티랑 레이어드해서 입거나 자켓 안에 이너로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은 니트입니다. 부드러운 재질은 아니고 살짝 거친 재질인데 그렇다고 막 까슬거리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 니트입니다. 연보라색 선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또 바로 구매를 해버렸는데 색조합이 진짜 찰떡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뒤에 프린팅이 킥이에요. 꽃무늬가 엄청 유니크해가지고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되게 오버핏 느낌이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엄청 오버핏 아니고 살짝 널널한 정도의 핏이에요. 그래서 부해 보이는 느낌이 전혀 없고요. 두께감도 막 엄청 두껍진 않고 적당히 있는 편입니다. 길이도 딱 골반 위에 정도까지 와서 데님이나 롱스커트랑 매치해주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어서 포인트로 입어주면 너무 예쁩니다. 근데 이게 단독으로 입으면 살짝살짝 까슬거리는 느낌은 있더라고요. 심하지는 않은데 이너는 꼭 착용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썸에어버터 맨투맨입니다. 맨투맨 찾고 계신 분들 저는 이거 너무너무 추천이에요. 일단 이 빈티지한 자수 로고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딱 썸에어버터만의 감성이 드러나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오버핏인데 막 엄청 큰 오버핏 아니고 적당한 오버핏이어서 핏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팔이 좀 긴 편이긴 하거든요. 손을 다 덮을 정도로 긴 편이긴 한데 저는 약간 맨투맨 소매 짧은 거는 좀 핏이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았고 뒤에 보면은 로고가 적혀있어요. 이 포인트도 되게 귀엽고 뒤에만 선이 있는데 그 디테일도 저는 되게 예쁘더라고요. 또 네이비 색상이어서 어떤 하의와 매치해도 되게 무난하게 잘 어울려서 요즘 이거 진짜 엄청 많이 입고 있어요. 거의 교복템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도톰해가지고 입었을 때 되게 따뜻해요. 소재도 되게 탄탄하고 안에가 되게 보들보들해가지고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불편함이 전혀 없거든요. 퀄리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 번 사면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맨투맨입니다. 다음은 이 스프라이트 티셔츠인데요. 여러분 이것도 핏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후기에 엄청 딱 붙는 재질이라 해가지고 부해 보일까봐 구매를 좀 망설였었는데 절대 하나도 안 부해 보여요. 팔뚝이나 허리 라인 이런 걸 되게 딱 잡아줘가지고 오히려 더 날씬해 보이고 살짝 늘어나는 재질이어서 입었을 때 너무 편합니다. 재질이 진짜 부들부들해요. 두께감이 생각보다 꽤 있어요. 패딩이나 자켓 안에 입으면 따뜻함이 배가 될 것 같은 그런 옷입니다. 지금도 거의 니트 입은 것 같이 엄청 따뜻해요. 이런 디테일도 너무 마음에 들고 살짝 옷이 힙한 느낌도 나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추천! 다음은 이 레이어드 티셔츠입니다. 프릴 티셔츠랑 이 홀터 나시가 붙어있는 레이어드 티셔츠인데요. 요즘 일교차가 엄청 심하잖아요. 그래서 낮에는 자켓을 벗고 밤에는 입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될 때가 많은데 그러면 사실상 이너도 신경을 좀 써야 되잖아요. 이게 레이어드 디자인이라 티셔츠 하나만 단독으로 입어줘도 너무 예쁘고 따로따로 살 필요 없이 하나로 붙어져 있으니까 코디하기도 되게 쉽고 자켓 안에 이너로 입기 딱 괜찮더라고요. 색감이 살짝 베이지에 그레이 한 방울 섞인 그런 느낌이에요. 흔하지 않은 뭐 유니크한 느낌이 들고 엄청 얇고 가벼운 재질인데 그렇다고 엄청 흐물거리지도 않아요. 사실 이렇게 얇고 좀 비춤 있고 이런 재질이 날씬해 보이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입으면은 뭔가 살이 빠진 것 같은 착각이 들어서 엄청 손이 많이 가는 옷입니다. 그리고 엄청 부들부들하거든요. 그리고 착용감도 되게 좋습니다. 가격이 또 이만 원대예요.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다음은 요 니트 집업입니다. 요것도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무텐다도에서 구매를 했는데 사실 그렇게 막 기대를 안 하고 샀거든요. 근데 택배를 받았는데 진짜 너무 귀엽고 예쁜 거예요. 무텐다도 옷은 전체적으로 실물로 봤을 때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하늘색으로 포인트 들어간 게 너무 마음에 들고 요 카키색이랑 크림색 요 컬러 배치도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살짝 기장감이 짧은데 저는 오히려 그래서 더 귀엽더라고요. 뭐 단추가 투웨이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잠궈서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고 엄청 포근하고 되게 부드러운 니트 재질이어서 단독으로 입었을 때 까슬거림 전혀 없어요. 이것도 되게 두툼해가지고 입었을 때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요즘 같은 날씨에는 이것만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겨울에는 또 뭐 아우터 안에 입으면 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 bomber 자켓인데요. 이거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자켓입니다. 딱 예쁜 크림 색감에 털이 이렇게 풍성하게 있는 그런 자켓인데 안에 보면은 안감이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엄청 따뜻해요. 이런 털 점퍼가 또 부해 보이면은 진짜 안 예쁘잖아요. 근데 이거는 부한 거 전혀 없이 핏 너무 예쁘고 단추 풀러서 입어도 너무 예쁘고 잠가가지고 입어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털이 까슬까슬하지 않고 되게 보드랍고 저렴해 보이는 털 느낌이 아니어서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좋아 보여요. 아무래도 털 점퍼다 보니까 입고 나서 뭐 한두 개 정도 털 빠짐이 있긴 한데 뭐 거의 없어서 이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이런 옷이 진짜 코디하기도 쉽고 휘뚜루마뚜루 입기 너무 좋잖아요. 어떤 하의와 매치하냐에 따라서 막 데일리로 진짜 편하게 입고 나가고 싶다 할 때 입기에도 너무 좋고 좀 꾸미고 나가야 한다 할 때 입어줘도 너무 좋은 자켓이에요. 꾸안꾸, 꾸꾸 느낌 다 가능해가지고 겨울 내내 제 교복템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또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이 자켓입니다. 너무 붙지 않는 스탠다드 핏이고요. 딱 군더더기 없이 진짜 딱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너무 고급지고 예쁘고 색감이 너무 잘 나왔어요. 딥한 브라운 색감인데 살짝 버건디가 더해진 그런 느낌이거든요. 사실 이런 브라운 자켓이 엄청 흔하잖아요. 근데 이런 브라운 색감은 흔하지 않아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실물로 보면 색감이 진짜 더더 예뻐요. 이런 깔끔한 포켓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고 소매 쪽에 브랜드 로고 택이 있는데 이 디테일이 옷을 좀 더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울 자켓이어서 무게감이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세상 가벼워요. 얇지도 않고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는데도 되게 가벼워서 입었을 때 엄청 산뜻한 느낌이에요. 이너 잘 입으면 초겨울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 자켓입니다. 제가 아이쇼핑을 하다가 이게 신상으로 딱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자마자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한 자켓인데요. 이거는 딱 골반 정도까지 오는 살짝 크롭한 기장감에 어깨 패드가 있어서 살짝 각져 있어요. 포켓 디테일도 되게 깔끔하고 고급지고 멋스러운 느낌도 나는 자켓입니다. 저는 카키 브라운색으로 구매를 했는데 여러 가지 색이 믹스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빈티지한 느낌도 우아하게 납니다. 헤링본 패턴의 따뜻한 색감이어가지고 딱 가을에서 겨울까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탄탄하고 되게 두툼해가지고 딱 지금 날씨에 아우터를 입고 나가기 딱 좋습니다. 근데 이게 그 안에 말고 요 밖에 소재가 좀 꺼슬거리는 게 있거든요. 소재 특성상 좀 까슬거림이 있다고 하니까 그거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하의 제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로 요 숏 팬츠입니다. 이게 앞에서 보면은 치마 같은데 팬츠고요. 이거 진짜 요즘에 너무너무 잘 입고 있어요. 좀 트렌디하고 힙한 느낌을 줘서 입었을 때 엄청 꾸민 듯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오늘 내 룩이 한층 더 멋스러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숏팬츠다 보니까 길이는 좀 짧은 감이 있기는 해요. 불편할 정도로 짧지는 않고요. 저는 이거 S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살짝 넉넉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땐 허리가 좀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이게 벨트 없이 입으면 좀 허전한 느낌이어서 벨트랑 같이 입는 거 필수인 것 같아요. 다음은 이 데님 바지인데요. 피닉스가 원래 바지 맛집으로 되게 유명한데 이번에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연한 톤 다운된 블루 색감에 빈티지한 무드가 더해진 그런 데님이에요. 와이드한 일자 핏이고 색감이 좀 따뜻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가을 겨울에 데일리로 입기 딱 좋을 것 같은 바지입니다. 맨투맨, 자켓, 니트, 가디건 어디에 매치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요. 저는 요거 롱기장으로 주문했는데 길이도 딱 그 발등까지 와서 딱 너무 마음에 들었고 사이즈는 엑스스몰부터 있는데 허리가 좀 작게 나왔다는 후기가 있어가지고 저는 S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살짝 낙낙하더라고요. 줄일 정도는 아니어서 그냥 편하게 입고 있습니다. 데님 바지가 막 빳빳하고 좀 입었을 때 뭔가 불편하면은 절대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입었을 때 불편함 하나도 없고요. 탄탄하면서도 유연한 느낌이 있어서 되게 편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자체 제작 상품이다 보니까 배송이 진짜 오래 걸리긴 하더라고요. 저도 한 이 주 좀 넘게 기다려서 받은 것 같은데 혹시나 사실 분들은 배송기간 좀 넉넉히 잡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도 데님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니까 또 진한 블루 색감의 데님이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딱 구매를 했는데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것도 와이드한 일자 핏인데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다리가 길어 보여요. 이거 입으면 롱다리 가능합니다. 이것도 똑같이 롱으로 구매해가지고 살짝 발등 덮는 그 정도의 기장감이었고요. 원단이 되게 탄탄해가지고 되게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진짜 교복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또 교복템이 되게 많네요. 그리고 이것도 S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하, 좀 아쉬운 게 이거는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줄여야 되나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전에 바로 보여드린 데님보다는 좀 여유 있게 나온 것 같아요. 이거 둘 다 숏 기장도 있거든요. 좀 길다 하시는 분들은 숏 기장으로 주문하면 좋을 것 같아요. 둘 다 두께감이 얇은 두께는 아닌데 딱 가을이랑 초겨울까지만 입을 수 있는 정도의 두께감이어서 겨울에는 안에 스타킹 같은 거 신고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요 롱 스커트인데요. 이것도 핏이 하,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이게 흑청이거든요. 그래서 맨투맨, 뭐 가디건 진짜 어디에 매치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요. 데님이어서 입었을 때 살짝 불편할까 봐 또 걱정을 했는데 그런 거 없이 엄청 편하게 잘 맞고 길이도 딱 발목 위까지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뒷부분을 보면은 살짝 트임이 있어요. 저는 이게 있으니까 뭔가 더 핏이 더 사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괜찮더라고요. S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적당하게 잘 맞았고요. X 스몰부터 있어서 사이즈 좀 작다 하시는 분들도 선택하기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촬영을 해봤는데요. 다가올 겨울 옷 쇼핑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